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이제 배추가 보면은 이제 결구가 이제 열심히 아주 진행되고 있네요. 오늘이 이제 촬영 날짜가 이제 10월 6일이거든요. 그래서 배추가 지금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이제 결구가 이제 열심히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람하게 이제 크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은 이제 무를 파종한 지가 이제 8월 29일 날 파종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37, 8일, 8일차 이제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38일 정도 되면은 무가 이제 하부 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손목 두께만큼 이렇게 이제 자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얘들이 이제 30일이 이렇게 지나면은 무 잎도 아주 무성해지고 이제 하부 무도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제 부쩍부쩍 이제 이렇게 자라죠. 이제 가장 왕성하게 이제 자랄 때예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이제 60일 정도 되면은 무를 이제 뽑아서 드실 만큼 그렇게 이제 커버리거든요. 작년에 저희가 이제 50일 돼서 한번 무를 뽑아 봤더니만 무가 판매해도 될 만큼 그렇게 크게 됐더라고요. 50일 차에. 예. 그래서 지금 오늘 38일 차니까 무가 이 손목 이렇게 두께만큼 이렇게 이제 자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하루하루 다르게 이제 부쩍부쩍 크거든요. 무는. 이렇게 이제 굵직굵직하게 이제 이렇게 크게 커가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성장이 이제 빨리 되는 요 시기, 요 시기에 이제 얘들이 또 뭐가 필요할까, 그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성장이 빨리빨리 될 때는 얘들이 이제 또 양분이 또 부족하면 성장을 빨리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양분이 부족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이제 양분하고 이제 물, 얘들이 부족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지금 가을 햇살이 아주 요즘 아주 좋죠. 춥지도 요즘 같으면 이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아주 얘들이 성장하는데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요때에 이제 바짝 잘 크게 이제 만들어져야 되거든. 지금 이제 얘들이 30일에서 이제 40일 이렇게 무를 파종하고 요 시기가 됐다 그러면은 얘들한테는 이제 또 이제 웃비료 주는 시기가 된 거죠. 그래서 웃비료를 2차 웃비료를 주시는데 먼저 이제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보면은 좀 일찍 심으신 분들은. 그래서 저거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뭐냐면은 좀 이제 올해 너무 이제 이 기온이 좀 늦게까지 이제 많이 상승되어 있는 그런 상태여서 이제 늦게 심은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파종을 하고 30일에서 40일 정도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2차 웃그름 주는 시기가 되고, 2차 웃그름은 뭘로 주느냐 그러면은 이제 NK 복비를 주시는 게 좋아요. NK 복비. 얘들이 지금 가장 이제 필요한 게 이 가리거든요. 가리. 예, 가리가 이제 들어가야 얘들이 무가 조직이 단단해지고 사각사각하니 맛있는 무가 돼요. 그러고 이제 게를 또 양분을 또 잘 이렇게 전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붕사예요. 그래서 가리 붕사. 그러니까 NK 복비가 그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NK 복비를 이렇게 이제 웃그름으로 주시면은 얘들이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제 30일에서 40일 되면은 이제 웃그름 주는 이제 2차 웃그름을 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이제 이 수분 관리죠. 수분 관리. 예. 수분 관리는 얘들은 잘 해주셔야 돼. 왜 그러냐고 하면 얘들이 이제 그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제 무가 맛이 없는 무가 돼요. 잘 성장도 잘 되지도 않으면서 무가 작죠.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근데 무만 작은 게 아니고 무도 작아지면서 또 이 맛도 없어져요. 맛도 이제 그 모습 좀 매운맛이 나버리죠. 무가 본연의 맛을 조금 이제 이탈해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이 이제 공급을 잘 해줘야 되는데, 수분은 이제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렇게 흙을 <clears throat> 흙을 이렇게 토양 흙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꼭 지어 가지고서 흙이 뭉쳐지지 않는다 그러면 물이 부족한 거니까 이제 물을 이제 공급을 해줘야 돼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이제 물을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 비가 안 오면은, 비가 오면은 이제 건너뛰고. 그래서 이제 이 수분 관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수분을 이게 얘들이 부족하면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무도 작고 또 맛도 없다. 매운맛이 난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붕사가 또 부족하다. 그러면은 붕사가 부족하면은 얘들은 이제 양분이 이렇게 잘 이렇게 이제 흡수가 안 돼 가지고 이제 무를 탁 잘라 보게 되면은 이제 이 까만 줄이 이렇게 발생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그거 심하면은 속 안에가 검어 가지고 아주 이렇게 구멍이 폭폭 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무가. 그런 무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뭐냐 그러면은 이제 가리하고 붕사가 부족한 거예요. 수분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반면에 질소만 이제 많게 된다. 뭐 요소 비료를 좀 많이 줘가지고 질소가 많게 된다고 하면 크려고는 하는데 양분이 균형을 잃어가지고 이게 무를 짜게 보면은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질소만 이렇게 많이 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균형 있게, 칼류와 붕소도 이렇게 줘서 조직이 탄탄하니 이렇게 돼서 이제 무를 탁 잘라면은 아삭아삭하니 아주 식감도 좋고 맛있는 무를 만들려면은 그런 이제 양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2차 웃그름을 지금 이렇게 주고, 물도 이제 수분 공급도 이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3, 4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토양 이 수시로 이렇게 손 이렇게 이제 만져봐서 제가 이제 한번 이렇게 주먹으로 이게 톡 줘 이제 이렇게 봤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이렇게 자꾸 해봐요. 그래서 이제 수분이 부족하지 않은가, 이거를 이제 그런 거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이 좀 더딘 것 같다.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38일 정도 되면은 이게 이제 손목에 이제 두께만큼 이렇게 이제 커져 갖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좀 얘가 좀 시원찮다. 상대적으로 좀 작은 것 같다. 성장이 느린 것 같다. 이러면은 칼붕제라고 있어요. 마그 칼붕제. 저희는 이제 마그 칼붕제를 좀 자주 이제 이렇게 여러 작물에다가 좀 대용도로 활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성장이 좀 더디고 상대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제 전부 다 손목 두께보다 더 이제 굵고 작지는 않죠. 이제 성장이 좀 우리 것이 좀 느린 것 같다 그러면은 마그 칼붕제 이제 얘를 갖다가 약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이제 엽면 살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성장이 좀 빨리 되거든요. 양분을 빨리빨리 이제 흡수를 잘 해가지고 이제 잎이 싱싱하니 아주 이렇게 잘 자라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싱싱하게 잘 자라게 되면은 얘들이 양분을 잘 만들어 가지고 쭉쭉 이렇게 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이 좀 더디거나 좀 이렇게 상대적으로 봤을 때에 무가 이제 이렇게 손목 두께만큼 이렇게 이제 커졌는데 좀 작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런 마그 칼붕제 같은 것도 이제 써주시면은 성장하는데 상당하니 도움이 된다. 자, 요거 말씀드리고요.
자, 무는 이제 파종한 지 30일에서 40일 정도가 되면은 요거 이제 성장이 급속도로 쭉쭉 이제 빨라지는 그런 시기가 되니까 그 성장 시기에 맞춰서 이제 이런 양분도 조절하고 수분 조절해주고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